자, 행렬의 곱셈은 지금까지 배웠던 행렬의 덧셈, 뺄셈, 실수배랑 완전히 달라. 지금까지 배웠던 거랑 다 다르게 생각을 할 건데, 맨 위에 보면 두 행렬 A, B, 이 차 정사각 행렬이 나와 있지. 에이 십일, 뭐 에이 일 이렇게 해가지고. 근데 그 두 행렬을 곱하겠대. A 곱하기 B라고 했대. 그랬더니 계산 결과물이 엄청나게 복잡한 애가 나와 있지. 뭔가 앞에서 덧셈, 뺄셈 하던 대로 하면 그냥 같은 성분끼리 곱하면 될 것 같은데 얘는 뭐이씨 곱하고 더하고 난리가 나 있지 뭔가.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 밑에 예시를 꼭 읽어보고 예시대로 한번 이해를 해봐야 되거든. 밑에 예시 봅시다. 그래서 하준이네 반이랑 시윤의 반에서 A, B 두 수학 교재를 사용하려고 하는데, 온라인에서는 A를 만 이천 원에 팔고 온라인에서 B는 팔천 원에 팔고, 뭐 학교 앞 서점에서는 A를 만 천 원에 팔고 B를 구천 원에 판대. 근데 하준이네 반에서는 A가 일곱 개 필요하고 B가 다섯 개 필요하고, 시윤의 반에서는 A가 여섯 개 필요하고 B가 열 개 필요하대. 우리가 이런 식으로 표로 되어 있는 숫자들을 직사각형 모양으로 해서 십이, 팔, 십일, 구 이렇게 쓰고 칠, 육, 오, 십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표로 되어 있는 숫자들을 묶어서 이렇게 행렬로 표시를 할 수 있었는데, 근데 얘네들이 그러면 하준이네 반에서 이 A 일곱 권, B 다섯 권을 살려 그래. 사보자 이건 거야. 사보자. 어디서? 온라인에서 한번 사보자 이건 거야. 하준이네, 하준이네 반이 온라인에서 책을 사려고 그래. 돈을 얼마 내야 되냐 이런 거야. A를 일곱 개 사야 되고 B를 다섯 개 사야 되는데 온라인에서 사면 A가 만 이천 원이거든? 그러니까 십이 곱하기 칠, 천 원은 생략하자. 십이 곱하기 칠만큼의 돈을 내야 되고, B를 다섯 개 사야 되는데 온라인에서 B가 팔천 원이거든? 팔 곱하기 오를 해서 더해줘야 이게 하준이네 반에 필요한 책을 온라인에서 사는데 내는 돈인 거야. 뭔가 길지? 이래서 행렬의 곱셈이 긴 거야. 각각 곱하면 안 돼. 십이 곱하기 칠만 하면 이것만 하고 끝나는 거야. 얘 아직 못 샀잖아. 그래서 얘도 사야 되니까, 얘도 사야 되니까 여기 뒤에 팔 곱하기 오를 붙인 거야. 그래서 이 행렬 둘이 곱한다. 물론 행렬에서는 곱셈기호 안 써. 이 행렬 둘을 곱하잖아. 그러면 여기 처음 들어오는 게 십이 곱하기 칠 더하기 팔 곱하기 오가 들어오는 거야. 근데 하준이네 반에서 책을 사야 되는데 그걸 학교 앞에서 사보자. 그럼 돈을 얼마 내야 되냐? A를 일곱 개, B를 다섯 개 사야 돼. 근데 학교 앞에서 A가 만 천 원이야. 십일 곱하기 칠을 내야 되고 학교 앞에서 B는 구천 원이야. 구 곱하기 오를 내야 돼. 그래서 이 둘을 더한 만큼이 하준이네 반이 학교 앞에서 책을 살 때 내는 돈인 거야. 그럼 그게 이 자리로 들어가는 거야. 십일 곱하기 칠 더하기 구 곱하기 오라고. 하준이네 반이 칠, 오였잖아. 여기에 하준이네 반 사는데 드는 돈이 들어온 거야. 그럼 다음에 이제 시윤의 반 해보자.
시윤의 반에서 온라인으로 책을 사야 돼. 시윤의 반은 A를 여섯 개, B를 열 개 사야 되거든? 그럼 얼마가 되겠니? A를 여섯 개, B를 열 개 사야 되는데 A는 온라인에서 만 이천 원, 십이 곱하기 육이 들고 B는 온라인에서 팔천 원, 팔 곱하기 십이 드는 거야. 그래서 이 자리에는 십이 곱하기 육 더하기 팔 곱하기 십이 들어오는 거고, 그럼 마지막으로 시윤의 반이 학교 앞에서 사면 어떻게 될까? A 여섯 개, 십일 곱하기 육, 그 다음에 구 곱하기 십 해서 둘이 더하는, 여기에 십일 곱하기 육 더하기 구 곱하기 십, 요게 들어와서 두 행렬을 곱셈을 하게 되는 거야. 이게 뭐였냐면 교재의 가격이고, 이게 뭐였냐면 각각 몇 권씩 사야 되는지를 쓴 거였지. 그 둘을 곱해서 그래서 돈 얼마 내야 되는데를 계산을 한 건데, 그 계산이 되게 길지. 이 계산을 그래서 우리는 매번 자유롭게 빨리빨리 해야 되잖아. 결국에 이 계산을 하기 위해서 약간의 작업을 하는 거야. 행렬을 볼 때마다 앞에 행렬은 가로로 자르고 뒤에 행렬은 세로로 잘라. 이건 나도 아직도 그렇게 하고 있고 너희도 영원히 행렬의 곱셈을 끝낼 때까지 계속 이렇게 할 거야. 앞에 행렬은 가로로 보조선을 그리고 뒤에 행렬은 세로로 보조선을 그려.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하고 요렇게 요렇게 하고 요렇게 요렇게 하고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야. 첫 번째 계산 십이랑, 그러니까 요 가로줄을 쳤잖아 앞에서. 그럼 요 앞에 두 개 십이랑 팔을 뒤에 거 세로줄 쳤잖아. 칠, 오랑 곱하는 거야. 다시 앞에 거 십이, 팔이랑 뒤에 거 칠, 오를 곱하는 거야. 십이 곱하기 칠, 팔 곱하기 오. 그거 계산해서 여기다 쓰는 거고. 두 번째, 아까 이거 가로줄 쳐놨잖아. 십이 곱하기 팔이, 십이, 팔이랑 육 곱하기 십, 아니 육십. 그래서 십이, 팔이랑 육십을 곱해서 여기다가 쓰는 거야. 십일, 구랑 칠, 오 곱해서 여기 쓰고 십일, 구랑 육십을 곱해서 여기다 쓰는 거야. 이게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을 해야 돼. 그래서 방금 예시로 들은 건 뭐냐면 둘 다 이 곱하기 이 행렬이었어. 행렬의 덧셈 뺄셈이랑 실수배를 할 때는 당연히 같은 모양이어야 덧셈 뺄셈을 할 수 있었다 이랬거든. 근데 첫 번째 든 예시가, 곱셈에서 첫 번째 든 예시가 하필이면 둘이 이 곱하기 이 행렬로 같은 상황이었어. 근데 행렬의 곱셈은 두 행렬의 모양이 꼭 같아야만 정의되는 건 아니야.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거든. 예시로 행렬 A를 M 곱하기 L 행렬이라고 하고 행렬 B를 L 곱하기 N 행렬이라고 할게. M, L, N이 뭐 딱히 같을 이유는 없고, 그러면 둘의 모양이 다르겠지. 그러면 얘는 이게 한 줄, 두 줄, 세 줄에서 M 줄이 있고 세로로 L 줄이 있어서 그래서 행열이 된 건데, 요 줄에 여기 앞에서 행렬 곱셈할 때 가로로 잘 쪼갠 다음에 이 줄이랑 요 줄을 곱했었잖아. 그래서 요 줄의 개수랑 그 다음에 행렬 B는 이렇게 세로로 쪼갤 거 아니야? 그럼 그 줄의 요 개수, 이 개수가 같으면 곱셈이 되는 거야. 여기에 숫자가 몇 개 있냐? L개 있는 거지. 이게 M, N 이렇게 쓰면 요 개수가 N개니까. 이쪽에 이 세로 줄에 몇 개 있냐면 그게 L개 있는 거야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그 개수가 같으면 곱셈이 된다. 무슨 소리냐? 그래서 지금 여기 M 곱하기 L 행렬과 L 곱하기 N 행렬에 그 L이 같으면 곱셈이 정의가 되는 거야. 이게 뭔 소리냐? 그래서 밑에 예시 열심히 곱셈 네 개를 해볼 거거든. 첫 번째 예시. 여기 지금 다 문자니까 뭔 소리인지 잘 이해가 안 될 거야. 그래서 예시로 보면 행렬이 이렇게 되는 거야. A, B라는 행렬이랑 X, Y라고 되는 행렬이 있는데 이게 곱해진다는 얘기인 거야. 덧셈 할 때는 안 돼. 얘는 짝이 있는데 얘는 짝이 없잖아. 모양이 다르잖아. 그래서 얘는 덧셈이랑 뺄셈이 안 되거든? 근데 곱셈은 돼. 곱셈할 때 하는 요령. 첫 번째 거는 왼쪽에 있는 건 가로로 보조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건 세로로 보조선을 그렸어. 지금은 뭐 쪼개질 게 없지. 한 줄밖에 없고 세로로 한 줄밖에 없으니까. 그리고 나면 얘랑 얘를 짝지어서 곱하는 거야. A랑 X, B랑 Y 해서 더하는 거야. 그리고 끝나는 거야. 더 이상 할 게 없어. 저 모양처럼 쓰면 앞에 있는 행렬은 일 곱하기 이 행렬이고 뒤에 있는 행렬은 이 곱하기 일 행렬이야. 아, 이, 이가 같구나. 그러니까 곱셈이 되는구나. 근데 그 결과물은 이 부분이 딱 지워지면서 일 곱하기 일 행렬이 나오는 거야. 숫자 하나만 있어도 걔 숫자 하나 쓰고 가로로 묶으면 그게 일 곱하기 일 행렬인 거야. 또 해보자. 그 다음에 두 번째. 두 번째는 A, B에 X, Y 이렇게 돼 있어. 앞에 있는 건 가로로 보조선, 뒤에 있는 건 세로로 보조선. 그래서 위에 거랑 왼쪽 거 곱하면 A랑 X하고 더할 게 없지. 여기도 한 개였고 여기도 한 개였으니까 그냥 에이엑스 쓰고 끝나는 거야. 근데 여기 한 개, 여기 한 개, 그 다음에 이제 에이와이. 여기 한 개, 여기 한 개, 여기 한 개, 여기 한 개. 아이고. 그래서 이렇게 쓰게 되고, 이 행렬이 뭐였는지 생각해보면 이거 이 곱하기 일 행렬이고 이 행렬은 일 곱하기 이 행렬이야. 여기 일, 일이 같으니까 곱셈이 됐던 거고 이게 지워져서 최종 결과물이 이 곱하기 이 행렬이 되는 거야. 불편하지. 불편한데 이런 게 계산이 되는 게 행렬의 곱셈이 그래서 어려운 거야. 오히려 이 곱하기 이 행렬이랑 이 곱하기 이 행렬 하는 거는 그냥 아 맨날 하는 거네 이렇게 되는데 모양이 같지 않은 이상한 모양끼리 곱셈해서가 조금 어색한 부분이다. 세 번째. 세 번째는 A, B, C, D의 X, Y야.
그럼 얘는 앞에 거에 가로로 보조선, 뒤에 거는 세로로 보조선. 그리고 나면 A랑 X, B랑 Y 각각 곱해서 더하는 거야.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. 근데 오른쪽에 없지? 그럼 여기 쓸 게 없다는 얘기인 거야. 그 다음에 두 개, 두 개. 씨엑스 더하기 디와이. 그래서 요렇게 계산이 되는 거야. 얘가 이 곱하기 이 행렬이고 얘는 이 곱하기 일 행렬이지? 아, 이가 같아서 계산이 되는구나. 근데 이걸 없애고 최종 결과물은 이 곱하기 일 행렬이 됐구나. 이런 거야. 네 번째, A, B에 X, Y를 밑에 썼네. X, Y, Z, W 이렇게 돼 있대. 그러면 앞에 거 가로로 보조선, 뒤에 거 세로로 보조선. 그리고 나서 결과물은 얘랑 얘 곱하고 얘랑 얘 곱해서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가 되고 오른쪽에 한 줄 더 있지? 그러니까 오른쪽에 더 쓸 게 있는 거야. 에이제트 더하기 비더블유. 그 다음에는 밑에 쓸 게 없지? 그래서 이러고 끝나는 거야. 얘가 일 곱하기 이 행렬이었고 얘는 이 곱하기 이 행렬이라서 여기가 같아서 곱셈이 된 거야. 근데 결과물은 이걸 지우고 일 곱하기 이 행렬이 된다. 이건 거야. 자, 그래서 행렬의 곱셈은 너희가 처음 보는 계산을 지금 오늘 배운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불편해. 그 불편함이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할 수밖에 없어. 연습을 계속 내가 앞에서 보여줄 텐데 너희가 연습을 해야 된다. 그래서 이런 이 곱하기 이 행렬 두 개를 곱셈을 해보자. 그러면 아까 했던 거 다시 반복이야. 왼쪽 거는 가로로 보조선, 오른쪽 거는 세로로 보조선. 그래서 두 개, 두 개를 각각 곱해서 더하라는 얘기인 거지. 그래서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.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사, 마이너스 일 곱하기 영. 그러니까 더하기 영은 써놓자 일단. 그 다음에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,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, 일 곱하기 사, 삼 곱하기 영. 여기 써있는 숫자들이 뭔지 알아야 돼. 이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을 곱하겠다. 그래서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. 이 마이너스 일이랑 사, 영을 곱하겠다. 그걸 여기 쓰겠다. 일, 삼이랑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일을 곱하겠다. 일, 삼이랑 사, 영을 곱하겠다. 이 작업을 익숙해질 때까지 해야 돼. 어, 익숙해질 때까지 해야 된다라는 말밖에 해줄 말이 없어. 뭐 그냥 열심히 반복해서 잘 해야지. 기억을 해야 된다는 건 해야 된다면, 뭐, 뭐 해야 될 게 있다면 왼쪽에는 가로 보조선, 오른쪽엔 세로 보조선을 그린다. 요거는 알고 있어야 되고, 그거 가지고 각, 어, 그 나눠진 거별로 세트로 더할 수 있, 세트로 곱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. 그럼 얘는 가로 보조선, 세로 보조선 하고 나니까 한 번만 하면 끝나겠지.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, 삼 곱하기 오를 하고 나면 더 이상 남은 게 없지. 그래서 그냥 요렇게 해서 칠 이러고 끝나는 거야. 이렇게 숫자 하나만 있어도 일 곱하기 일 행렬이 되는 거야. 그럼 얘는 가로 보조선, 세로 보조선. 그럼 이, 영이랑 이, 영이랑 일 마이너스 삼을 곱하는 거야. 그럼 이 더하기 영인 거고 오른쪽이 없잖아. 그러니까 끝냈고 밑에 삼 마이너스 일이랑 일 마이너스 삼을 곱하는 거야. 그럼 삼, 일 하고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 해서 이, 육 요렇게 된다. 그 다음에 가로 보조선, 세로 보조선을 하는 거야. 진짜 이것만 알고 가면 안 되고 더 알아야 됐지만 아무튼 이건 알아야 돼. 그래서 그럼 이, 일이랑 삼, 영을 곱하면 육 더하기 영이고 오른쪽에 아직 할 게 남았지. 이 마이너스 일이랑 일, 오를 하면 요렇게 될 거고 밑에는 없지. 그래서 여기서 끝나서 육, 삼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된다. 이 계산에 처음엔 어색할 거야. 뭐 <clears throat> 처음 계산 새로 배운 그런 느낌이라서. 근데 이거는 익숙해질 때까지 해야 된다. 뭐 이걸 익숙해질 때까지 하고 나면 이제 다음 페이지 행렬의 거듭제곱. 행렬의 거듭제곱. 우리가 뭐 숫자 거듭제곱 할 때 여러 번 같은 거 반복해서 곱하는 거였잖아. 그래서 행렬도 뭐 a 제곱, 뭐 a 세제곱 이런 거듭제곱을 하겠다는 거야. 근데 이게 이렇게 정사각 행렬이 아니면 한 번 곱할 때마다 뭔가 모양이 바뀌는 느낌이 지금 나지. 근데 이 곱하기 이 차 정사각 행렬이면 곱해도 계속 이 차 정사각 행렬이지. 그래서 정사각 행렬 A에 대해서 거듭제곱을 약속을 할 거야. 그래서 A 제곱하라고 하면 A 곱하기 A 하면 돼. A 세제곱하라고 하면 A 세 번 곱하면 되는 거고. 뭐 약간 당연한 건데 단지 얘네들은 이런 거, 이런 데서는 모양이 바뀔, 바뀌기 때문에 그냥 정사각 행렬에 대해서만 약속을 하면 된다. 그래서 예시로 뭐 A가 일, 이, 영, 일인데 A 제곱을 구하래. 뭐 그럼 아까 했던 계산 반복이지. 일, 이, 영, 일에 일, 이, 영, 일을 하면 되는 거야. 그러면 또 가로 보조선, 세로 보조선 해가지고 하면 돼. 그럼 일, 이, 일, 영. 일 곱하기 일하고 이 곱하기 영. 일 곱하기 이하고 이 곱하기 일. 영 곱하기 일하고 일 곱하기 영. 영 곱하기 이하고 일 곱하기 일. 그래서 일, 사, 영, 일이구나. 근데 여기서 A 세제곱 물어보면 우리가 덧셈 같은 거 할 때 A 더하기 B의 세제곱 한꺼번에 못해서 A 더하기 B의 제곱한 다음에 그거 A 더하기 B를 한 번 더 곱했거든. 얘도 그래. A 세제곱 이거를 한 번에 이렇게 세 개 써봤자 잘 안 되거든. 그냥 A 제곱을 쓰고. 근데 A 제곱 구했잖아, 위에서. 일, 사, 영, 일. A 제곱 쓰고 A를 한 번 더 써서 요렇게 계산하자 이건 거야. 그래서 요렇게 A 세제곱, A 세 번 곱하는 거 맞긴 한데 당연히 맞는데 이걸 A 제곱 A라고 해서 계산을 하겠다. 한 번에 세제곱은 못한다. 나눠서 하자. 그래서 일, 사, 영, 일, 일, 이, 영, 일. 또 가로 보조선, 세로 보조선 또 하면 일 곱하기 일, 사 곱하기 영, 일 곱하기 이, 사 곱하기 일, 영 곱하기 일, 일 곱하기 영, 영 곱하기 이, 일 곱하기 일. 그래서 일, 육, 영, 일. 뭐 이런 식으로 거듭제곱 반복해서 하는 것들을 순서대로 해보면 된다. 음.